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27일 화요일 사순제 2주간 화요일입니다. 네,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오늘 방송은 못하고 숙제만 내겠습니다. 오늘 독서는 이사야서 1장, 화답송은 시편 50편, 복음은 마태복음 23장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사야서 1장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 오늘의 독서의 핵심은 공정과 정의를 추구하라. 공정과 정의를 추구하라. 그거예요. 네. 자, 1 이사야 예언서를 볼까요? 1 이사야서, 1 이사야 예언자는 740년부터 40년 동안 예언한 예언자고요. 1 이사야. 아버지가 누구라고? 아모츠죠. 아모츠. 아모츠는 여기 아마츠야의 동생입니다. 아마츠야의 동생. 그러니까 왕족이죠. 왕족. 이사야 예언자 큰아버지가 유다 왕입니다. 네. 자, 시편은 시편 50편, 시편 50편. 네, 요거는 숙제 아니고, 이 안에 시편 50편 안에 <clears throat> 재밌는 내용 있죠. 나 하느님인데 숲속의 모든 동물들, 숲속 있는 짐승 다 내 거야. 산에 있는 새들도 들에서 움직이는 생물도 다 내 거야. 내가 배고프다고 해서 내가 언제 고기 달라고 그랬어? 다 내 건데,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죠? 네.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23장, 여기서 그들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다. 네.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다. 그들은 남들에게 보이려고만 한다. 네, 윗자리 높은 자리, 스승이라 불리기 좋아한다. 그런데 가장 높은 사람은 자기를 낮추어서 남을 섬기는 사람이다. 가장 높은 사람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다. 쭉 보시고요. 오늘 숙제만 내겠습니다. 네, 숙제는 참된 신심 제2장 2장 60항부터 64항까지, 60항부터 64항까지, 60, 64항, 예, 64항까지 예, 숙제입니다. 참된 신심 60부터 64, 60, 1, 2, 3, 4, 5개죠, 그죠? 5개 숙제해서 010-8889-5425로 보내시고요. 텍스트로 보내시고, 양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카톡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 공지사항, 오늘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새벽에 강의하는 목소리가 안 좋아서 지금은 못하고, 이따가 오후 1시 강의니까 그때까지는 괜찮으실 거예요. 네. 서강대 예수의 센터로 공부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 됐죠? 그리고 2월도 다 갔네요. 그죠? 3월 1일, 3월달입니다. 3월 7일 특강이 있습니다. 네, 이 특강에는 탈출기, 신명기, 창세기 이렇게 공부할 거예요. 탈출기, 신명기, 창세기. 네. 3월 7일 누구나 다 올 수 있으니까 가톨릭회관 3층으로 3월 7일 오후 1시 전에 오시면 됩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